제 일상도 다른 선생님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즐거운 날도 있고 힘이 빠지는 날도 많습니다. 학교 학사 일정에 맞춰 각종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교육청에 제출할 공문도 작성합니다. 가끔은 수업보다 업무의 일이 맞춰질 때 교재 연구는 집에 가서 해야 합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다음 수업을 생각하고 학습지를 만들고 수업 때 활용할 기자재와 프로그램들을 점검합니다. 수업 결손은 생기면 안 되니까요.
얘들아, 인사를 한번 해봐.
학생들과 나누는 잡담도, 학교 선생님들과 나누는 대화도, 아침 뉴스도, 주말 예능도, 유튜브 컨텐츠도, 심지어 교육청의 정책 계획도 저에게는 모두 수업의 소재가 됩니다.
이런 뻔뻔한 것들. 자, 지금 다 공교롭게 삼 학년들입니다. 되게 되게 지쳤어요, 그죠?
그 사이에서 아이디어를 얻고 지금 오늘을 생활하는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적용하기 위해 고민합니다.
실제로 통계 자료가 통계청 자료는 진짜 되게 복잡하거든.
에이아이, 에듀테크, 학생 참여형 수업, 논서술형 평가도 제가 지도하는 학생들의 성공을 위해 필요한 요소들이고 이를 활용하고 실천하는 것이 저를 포함한 많은 선생님들이 항상 하시는 일일 테니까요.
그러니까 동영상 보고 그 다음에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러면 이제 내가 요구하는 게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선생님은 수업 때 항상 생각지도 못한 걸 들고 오셔서 다른 과목 선생님들이 보편적이고 많이 해보신 활동을 주로 시키시는데 홍주영 선생님은 항상 색다른 걸 들고 오세요. 그럴 때마다 아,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응용해서 활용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업도 굉장히 열심히 재미있게 하시고 선생님 수업 때 졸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해하기 쉽게 재밌는 예시를 들고 오셔서 이해도 잘 되고 집중도 잘 됐었던 것 같아요.
현재 저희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과정 박람회를 홍주영 선생님께서 지금 진행 중에 계신데, 이와 같이 학생에게 꼭 필요한 다양한 사업과 앞서 말했던 특별한 수행평가, 그리고 수업 등 계속해서 이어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굳게 밀어 나아가 좋은 교육자 그리고 좋은 선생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앞으로 오십이 년 동안 논현고를 이끄실 참된 교육인이시자 아주 바른 선생님이십니다. 수업을 정말 열심히 하시지만 정말 악랄하십니다. 저희에게 정말 괴상한 수행평가를 일 학년 때부터 들고 오셨는데요. 이 좋은 수행평가를 저희 후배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수업 뭐하지? 또 수업하러 수업 준비하러 갑니다. 일개 교사 홍주영이었습니다.